날씨 덥죠? 여기는 늘상 보던 파프리카 농장입니다. 정말 오늘 날씨 덥네요. 이렇게 스크린을 쳐서 햇빛을 차단시키고 파프리카 나무 잎은 이렇게 제거를 하고 있습니다. 며칠 전에 심어놓은 오이가 어떻게 올라왔는지 구경 한번 하시다. 보입니까? 자, 이렇게 크고 이렇게 싹이 나고 또 아직은 나고 있어요. 자, 요거는 아직 씨앗을 붙지 못했네요. 아직 이렇게 안 오른, 안 올라온 것도 있고요. 자, 이렇게 거의 대부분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자, 보이죠? 자, 오이가 이제 하루가 다르게 성장할 거예요. 이렇게도 올라오고 있어요. <laughs> 신기하죠? 농사 짓는 사람이 이런 재미로 농사를 짓고 있어요. 오이가 매일매일 달라지는 모습 제가 동영상으로 올리겠습니다. 물 많이 드시고 시원하게 지내세요. 감사합니다.